아서 유튜브 트위치 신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러쉬 두 번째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핑크 코튼 뽑을지 말지 존나 고민을 했거든? 나 뽑을래. 그럼 오늘은 여러분들 현질을 존나 해가지고 얼마까지 나오나 어, 핑크 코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질 가볍게 십만원 정도만 하자 일단. 자, 십만원 카운트를 세주세요. 과연 얼마나 걸릴 것인가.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 게 시간의 상점 가가지고 보면은, 자, 일단 핑크 코튼 있지. 와, 멋있긴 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반 티켓으로 해야 돼 무조건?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일반 티켓으로 한번 써봅시다. 백오십 개 살게요 일단. 돌리고 돌리고 나올 때까지 돌릴게요 그냥.
잠시 후,
성능 차이가 왜 나와 그게? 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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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이거 이거 보이죠? 방금 저 옷, 방금 저 옷 있었어 나.
잠시 후,
자, 돌리고, 자, 돌리고. 왜 이따구로 만들어 놓은 걸까? 열 개 뽑기 이렇게 해놓든가. 아이씨, 다른 건 모르겠고 이건 씨발 진짜 정신병 올 것 같아 지금 나. 이러다 넘기면 나 진짜 신고하는 거야. 이러다 넘기면은 나 진짜 신고할 거예요 이 게임. 씨발 하면서. 어, 어 깜짝아. 어! 예! 레전드 세레나레 날개! 이거 사야지. 레전드는 사야지. 오케이. 돌리고. 노가다 개씨 모지네. 한 사백 번 돌리면 한 번 나옵니다. 이렇게라도 했으면 얼마나 좋아. 보통 백 개 넘게 까야 나온다고요? 저 지금 이백 개 넘게 깠는데요? 저번에도 백 개 넘게 깠어. 에이 씨발 또 사. 아이고, 어차피 현질 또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잠시 후,
오십 개 다 돌려간다. <laughs> 영구 언제 나와? 솔리드. 영구 없다. 영구. 아, 이거 나오지 말고 씨발. 아, 진짜 족같네 진짜. 오오오, 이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불량곰 영구 없다. 이건 좋고요. 없는 게 떴잖아. 와, 이거 떴다 씨. 별빛 반짝금발. 씨발 핑크 코트만 나오면 돼 이제. 따라라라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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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란나. 아, 백오십 개 넘게 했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 야, 나 삼백 개째야 지금. 삼백 개도 아니야, 사백오십 개째야. 저번에 저번에 했거든. 와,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아.
십만 원 더해. 따라라라란나. 배지 조각 육백 개 있다. 와, 부럽죠 여러분들. 따라라라랄라 따라라라랄라. 이거 십만 원 안에 나왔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그거 넥슨한테 돈 받았냐? 어, 씨발. 어, 쉣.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 아, 이거 또 떴어. 이거 또 떴어. 씨장 진짜 씨. 저거 세 번째 보고 있어 지금.
안녕하세요.
이 새끼 또 떴어. 이거 이거 진짜. 와, 이거 세 번째 봐 진짜. 와, 진짜 돌겠다 진짜 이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나 진짜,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이 개새끼 진짜. 웃지마 이 개새끼야 진짜. 욕, 욕하게 나오지마. 진짜 나 진짜. <laughs> 이건 떴네! 와, 이건 떴네, 씨발. 저, 저기, 그리고 또 봤어요? 저 옆에 또 있었어! 이 개새끼 저거, 이거, 이거 또 있어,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아.
Nope.
아, 씨발. 아, 없어? 와! 아, 짜증나. 배지 조각 칠백오십 개. 열세 개째. 씨발. 아이, 깜짝아. 아, 이거 네 번째 봐! 이거 네 번째 본다고, 이씨.
안녕하세요.
<laughs> 이 새끼 다섯 번째입니다. 별빛 반짝 금발! 다섯 번째 별빛 반짝 금발을 축하드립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여섯 번째 별빛 반짝 금발 축하드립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씨발. 아! 일곱 번째 별빛 반짝 금발 축하드립니다. 개새끼야, 이 개새끼 진짜, 이씨. 아, 잠깐만, 정신병. 음.
안녕하세요.
<laughs> 빰빠밤빰빰빰빰. 아홉 번째 별빛 금발 나이스.
안녕하세요.
와! 야, 이 개새끼! 이 판 사 판이다, 쌍. 돌리고 돌리고.
안녕하세요.
이야, 이 개새끼야! 열한 번째.
안녕하세요.
어, 어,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이거 확률 낮은 거 맞아? 아, 씨발 진짜 욕.
안녕하세요.
아, 왜 그래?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이 개새끼 열네 번째야. 이거 왜 또? 아, 확률 봐봐. 아니, 진짜 님들 보세요, 확률. 별빛 반짝 금발 영 점 영일 퍼센트 이 개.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이 씨발! 열네 번 연속 나오냐! 돌려봐.
안녕하세요.
와, 씨발 이거. 아, 지, 아니 진짜로 다섯 번째 나와 지금. 이건 씨발 맨날 옆에 있어. 이 새끼도 내가 말 안 해서 그래. 지금 여섯 번째야 얘도. 아니 맞아 뜨는 거?
안녕하세요.
와, 나 지금 진짜 핵 썼냐 이거? 열여섯 번째.
안녕하세요.
진짜 넥슨 신고합니다로 해야 돼. 넥슨님 해명해주세요. 진짜 진짜 해명해달라고 해야 돼 이건 진짜로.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 확률이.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버그 아니야 이거 진짜로? 아니 씨발 말이 안 되잖아. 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몇 번에 뜨나 해보자. 야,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스물두 번째인가?
형이 스택 쌓았다고 생각해서 열 개 돌렸는데 일곱 개째에 나옴 수구바위.
고맙다.
금발 연속 십 번 뽑으면 프랑스 십억 복권 이 연속 일 등 당첨이랑 확률 비슷함 키키으.
<laughs> 내 백억 돌려내.
안녕하세요.
<laughs> 스물다섯 번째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번째. 우후! 너무 신나.
십 번 안에 나온다 믿으셈.
하나.
안녕하세요.
우후! 나왔다! 감사합니다. 우후! 스물일곱 번째 나왔다. 열 번 안에.
금일 새벽 세 시부터 발생한 시간의 상점 확률상의 문제로 인해 오후 여섯 시부터 긴급 점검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씨발 진짜. 삼십일.
안녕하세요.
서른여섯 번째 개 같은 놈들 진짜. 말도 안 해.
안녕하세요.
서른일곱 번째 개 같은 놈들 진짜.
안녕, 안녕하세요.
아, 씨발. 내 진짜 영상 찍으면서 진짜 역대급으로 욕 많이 한다 진짜. 올려야겠다. 개 같은.
안녕하세요.
서른아홉 번째 무지개 스쿼드 또 나왔고.
안녕하세요.
나와도 안 놀라. 어, 이거 나왔다. 와, 여러분들 다 모았어요. 핑크 코튼 빼고 다 모았습니다. 씨발 사십일. 와, 핑크 코튼 빼고 다 모았다. 아, 개 같은 거 진짜.
아니, 안녕하세요.
아, 진짜 개 같은 거 진짜. 또 나온다? 돌리면? 오, 이제 씨발 이게 나오네. 그쵸?
아니, 안녕하세요.
대단합니다. 개 같은 거에 안 나오나 했다. 어, 사십오 번째. 씨발 진짜. 어, 저 대단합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와!
대단합니다. 옆에 별빛 반짝 코스튬까지 있고, 아, 좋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우후, 영구가 세 개. 예, 예, 예.
아니, 안녕하세요.
오십 번째, 예! 몇 프로야, 이 확률이.
안녕하세요.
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는 나의 기록을 갱신하겠어? 어, 오십일.
아니, 안녕하세요.
우후! 오십삼. 씨발, 이거 영상 올라가면 조회수가 대박이겠구만.
안녕하세요.
오십사.
안녕하세요.
오십오. 어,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십육.
안녕하세요.
대단합니다. 오십칠. 별빛 반짝 코스튬까지 있고, 저것도 이십 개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오십팔.
안녕하세요.
오십구. 영 점 이.
안녕하세요.
육십.
안녕하세요.
육십일.
안녕하세요.
육십이.
안녕하세요.
육십삼. 씨발. 아, 진짜 또 더 빡쳐, 진짜. 십만 원 또 해야 돼, 씨발. 아, 나 진짜 이거 하나 살려고, 씨발. 다른 사람들은 십만 원이면 뽑는다며요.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웬만해서는 뽑는 거 스킵하고 올리려고 했거든요. 뽑는 거 스킵하고 핑크코튼 플레이하는 것까지 십 분으로 만들려고 했거든? 이거는 <laughs> 영상 두 개로 나눌게요. 플레이하는 건 따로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로 말이 안 돼. 레전드가 아니라 진짜 진짜 족같다, 진짜. 와, 뽑는 걸로 내가 나 진짜 살다 살다 뽑는 걸로만 영상 찍는 건 난생 처음이다, 진짜. 일단은 다음에 핑크 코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핑크 코튼 생긴 거나 봐야지. 네, 이거 뽑으려고 육십만 원 지른 거야? 에휴, 족같다. 아우, 인생. 아, 인생. 아, 이거 그래도 야, 금발 샀으니까 써볼까요? 아, 여러분들, 야, 그래도 다 있습니다. 어허, 이것도 있고요. 유후, 이것도 있고요. 와, 대박. 너무 좋다. 빨리 빨리, 나 너무 기분이 안 좋거든요. 빨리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와, 쩔어요. 빨리 해주세요. 나 진짜 축하 축하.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다. 이거 현질하기 잘했다. 너무 좋다. 에이. 끝!